안전띠는 생명 벨트입니다.
현대 카운티 캠핑카의 트럭 버스 전용 4채널 블랙박스 차량용 CCTV 캠론 설치 작업입니다. 현재 10인치 고화질 화면에서 구현되고 있는 4분할 화면이고요. 전후 좌우 사방을 녹화하실 수 있고 사방을 CCTV처럼 운전 중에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트리거 기능 지원으로 운전 중에 우측 깜빡이를 켜시면 우측 화면이 확대가 되고요. 좌측 깜빡이를 켜시면 좌측 화면이 확대됩니다. 후진기어를 동작하시면 후방 카메라 화면이 확대가 됩니다. 날짜별 시간별로 녹화된 목록입니다. 전후 좌우 녹화 화면이 구별되어 있습니다. 카운티 캠핑카의 차량용 CCTV 4채널 블랙박스 설치 작업을 했습니다.